괴정동, 내동, 변동, 가장동 지역구 출신 국민의힘 오세길 의원입니다. 본 의원이 발의하고 존경하는 12인의 동료 의원께서 찬성해 주신 대전 도마변동 재정비 촉진지구 사업 정상화를 위한 정책적 지원 촉구 건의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전 도마변동 재정비 촉진지구는 2000년대 초 정비구역으로 지정되어 도시 기능 회복과 주거환경 개선을 목표로 추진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20년 가까이 지난 현재 17개 구역 중 상당수는 조합 설립조차 이루어지지 못했고, 일부 구역은 사업 시행인가 이후에도 주민 갈등과 조합 내부 문제로 인해 장기 정체를 겪고 있습니다. 재정비 촉진지구 사업 지연은 단순한 행정 절차의 지체를 넘어 조합원 개인의 생활 경제와 도시 전체의 지속 가능한 발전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는 문제입니다. 조합원들은 주거 환경 개선에 대한 기대가 반복적으로 무산되고 사업비 증가로 인한 분담금 및 공사 원가 상승으로 인해 부담이 커지면서 경제적 손실을 겪는 상황입니다. 도시 구조 개편이 지연될 경우 도마 변동 등 원도심 지역의 지속 가능한 발전에 제약이 따를 수 있습니다. 특히 주거 인프라 공급 시기가 늦어지면 젊은 층의 이탈이 가속화되어 신도시로 인구 이동이 늘어나고 원도심은 점차 고령화와 동동화 현상이 심화되는 양상을 보일 것입니다. 이는 개별 조합이나 주민의 문제가 아니라 도시계획 시스템 전반이 대응해야 할 구조적이고 정책적인 과제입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정비사업 지연은 도시와 주민 모두에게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사안이며 체계적인 해결 방안 마련이 요구되는 과제입니다. 첫째, 조합 설립 이전 단계에서 도시계획, 건축, 법률, 재정 전문가 참여가 부족해 사업 계획과 추진이 비효율적이며 추진위원회 구성이 조합 전체를 대표하지 못해 일부 권한 독점과 특정 이해 관계자의 부당 개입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사업 타당성 검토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거나 예기치 못한 난관이 발생하는 사례가 있어 조합 설립 이전부터 전문가 참여를 확대하여 사업 구조를 보다 안정적으로 구축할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 조합 내부에서도 해결이 필요한 중요한 과제가 있습니다. 사업 방향, 이익 배분, 조합 운영 방식 등을 둘러싼 주민 간 갈등이 심화되고 조합원 간의 의사소통 부족과 정보 비대칭으로 인해 신뢰가 떨어져 내부 갈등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조합원이 신뢰할 수 있도록 모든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고 의사결정 과정이 민주적이고 공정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제도적 장치를 강화해야 합니다.
나아가 조합원들의 정비사업 과정을 정확히 이해하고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정기적인 교육과 설명회, 소통 창구 마련 등 실질적인 소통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셋째, 지방자치단체의 역할에도 실질적인 개선이 필요합니다. 현재 지방자치단체는 정비사업과 관련하여 인허가 등 행정 절차에만 집중하고 있어 주민 간 갈등 조정과 중재라는 중요한 기능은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시, 구 조합 간 공식 협의체를 구성하여 주민 의견을 수렴하고 갈등을 조율하는 체계를 마련함으로써 주민 신뢰를 회복하고 정비사업이 원활히 추진될 수 있는 기반을 조성해야 합니다. 재정비 촉진지구 사업은 단순히 노후 건축물을 새로 짓는 것을 넘어 도시 구조를 개편하고 지역 내 인구 순환을 촉진하며 주민의 삶의 질을 회복하는 장기적이고 종합적인 도시계획의 핵심 과정입니다. 특히 도마변동지구 재정비 촉진지구 사업 성공 여부가 해당 지역뿐만 아니라 대전 원도심 전체의 미래 경쟁력에 직결되는 매우 중요한 지역입니다. 도시계획은 단순히 지도 위에 경계를 그어놓는 것이 아니라 주민의 삶을 세심하게 설계하고 도시의 지속 가능한 생존력을 회복하는 전략적 행위입니다. 따라서 대전시와 서구가 협력적이고 참여적인 정비 모델을 구축해 도마 변동 재정비 촉진지구 정상화를 이끌어낸다면 이는 단순히 한 구역의 성공을 넘어 대전 원도심 회복의 전환점이 될 것이고 동시에 도시계획의 본질을 실현하는 모범적인 실천 사례가 될 것입니다. 이에 본 의원은 대전 도마변동 재정비 촉진지구 사업 정상화를 위한 정책적 지원 촉구를 위해 다음과 같이 건의합니다. 하나, 조합 설립 이전 단계부터 도시계획, 건축, 법률, 재정 등 각 분야 전문가의 참여를 확대하여 사업 구조를 안정적으로 구축할 것을 촉구한다. 하나, 재정비 촉진지구 사업 내 교회, 사찰 등 종교용지에 대한 보상 기준과 대체용지 요건, 협의 절차 등을 담은 표준 가이드라인 마련으로 종교시설 분쟁이 발생한 구역에 대해서는 공공갈등조정 절차를 의무화하는 법령 개정을 촉구한다. 하나, 대전시 서구 조합 간 공식 협의체를 구성하여 주민 의견을 적극 수렴하고 갈등 조정 및 중재 기능을 강화하여 정비사업이 원활히 추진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을 촉구한다.
도마변동 재정비 촉진지구 사업의 정상화는 지역 주민의 삶과 대전 원도심의 미래를 좌우하는 중대한 과제입니다. 정부, 지방자치단체 조합이 긴밀히 협력하여 원활한 사업 추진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실질적인 제도 개선과 적극적인 지원을 당부드립니다. 이상으로 도마변동 재정비 촉진지구 사업 정상화를 위한 정책적 지원 촉구 건의안을 원안대로 채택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